겉뜨기를 뜨겠습니다. 자, 오른쪽 바늘을 첫 번째 코에 이렇게 이렇게 찌릅니다. 그리고 긴 실을 반시계 방향이니까 이 방향이 되겠죠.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서 바늘에 걸려있는 이 실을 검지손가락으로 바늘을 누르, 누르면서 이렇게 끌고 나옵니다. 그리고 왼쪽에 바늘에 있던 실은 빼버립니다. 그럼 왼쪽에 있던 코가 오른쪽으로 옮겨가면서 높이가 하나, 한 단이 생긴 거죠. 자, 그 다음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찌르고요. 그 다음에 실을 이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고요. 그 다음에 왼손 검지로 바늘을 누르면서 밑으로 실을 가지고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찔러주고 걸려있던 실을 빼버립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이 실을 걸 때 바늘과 바늘 사이에 실이 딱 끼는 느낌이 딱 들거든요. 자, 그 느낌이 올 때까지 밑으로 실을 딱 내려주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야지 실을 가지고 끌고 나올 때 편하게 끌고 나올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버리고요. 찌르고요. 찌를 때 이렇게 찌르면 안 돼, 안 되죠. 이렇게, 이렇게 찌르면 안 되죠. 요게 한 가닥. 그러니까 코가 걸린 고리 안으로 바늘을 넣는 거죠. 이렇게 돌리고 가지고 오고 눌러서 버리고.
천천히 가겠습니다. 그리고 눌러서 가지고 오고, 첫째 단을 뜰 때는 조금 음, 빡빡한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겉뜨기를 한 단을 떴습니다.